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계정 만들기, 우리가 계정 만들기 중에서 첫 번째 계정, 그 네이버 쪽에 계정을 만드는 첫 번째 시간으로 네이버 지도 플레이스 등록하는 방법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이버 그 플레이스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좀 준비해야 될 그 사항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사장님들 그 사업자 등록증 요 파일 형태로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메뉴 가격표 사진, 여기에 10장 등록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준비되시는 만큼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가게 소개 사진, 소개 사진은 이제 120장까지 뭐 등록이 가능한데 뭐 그렇게까지 많이 준비하기는 좀 힘드니까 일단 한 20에서 30장 정도 그 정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네이버 지도 등록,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 사장님들 회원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을 하시면은 일단 맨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지역업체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지역업체 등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요, 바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신규 등록을 할 수 있게끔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신규 등록을 눌러 주시고요. 들어가 주시면은 바로 그 첫 페이지가 네이버 이미 등록된 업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먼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하나의 샘플로 지금 이제 그 해냄 학원이라는 데를 하나의 모델 케이스로 해서 보여드리면서 하려고 지금 띄워놨는데요. 요거를 제가 업체 등록으로 진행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체명은 사장님들 가게 이름 써주시면 되죠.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그 업체명을 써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가 우리가 해냄학원이 보니까 352-6077이네요. 352-6077. 사장님 가게 전화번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소 검색, 주소가 여기가 종로구 통일로 요 주소 검색 주소 넣어주셔서 찾기를 해주시면 나오니까 요 클릭해서 넣어주시면은 위치 확인 그 지도 보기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다 그 길찾기나 내비게이션 가지고 우리 가게를 찾아오게 되니까 요게 굉장히 위치 선정이 중요한데요. 가끔 보면은 요게 좀 어긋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손님들이 잘못 찾아가거든요. 정확하게 내 가게 주소하고 위치가 맞는지 확인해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종 선택을 이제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사업자 등록증에 그 종목에 있는 써 있는 그 업종을 여기서 카테고리 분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학원이니까 학원 쪽으로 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업종 선택을 해서 누르고 들어가죠. 그러면은 사장님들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해눔학원에 이미 여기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이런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이미 등록돼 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수정으로 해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 보시면 이제 우리 필수 정보 입력란이 나오죠. 필수 정보 입력란에 앞 페이지에서 뭐 업체명, 전화번호, 주소 이런 것들은 다 이미 끌어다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영문 업체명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용시간. 이용시간은 우리 가게가 우리 그 매장이 평일날은 몇 시부터 몇 시, 뭐 주말에는 어떻게 운영하고 공휴일에는 어떻게 하고, 요거를 여기서 입력을 해 주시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용시간이 굳이 필요 없다라면은 이용시간 이용할 수 없습니다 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체크해서 놓으주시면은 여기에 나타나게 되죠. 여기에 이용시간, 우리가 언제 언제 운영을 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여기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표 키워드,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우리 가게를 검색을 해서 찾아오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가게를 간판을 보고 찾아오는 게 아니라 검색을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서 찾아오니까 이 키워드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메뉴명이나 서비스명, 상품명으로 입력하세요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뭐 무슨 무슨 동, 뭐 학원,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그 대표하는 메뉴나 그 서비스명, 상품명을 여기다 기재를 해 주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 학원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는 영어, 과학, 뭐 특목고, 국어, 논술, 뭐 대학 입시 상담 이런 걸 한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놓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게 바로 여기 표기 됩니다. 대표 키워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잘 생각해서 놓으시기 바랍니다. 5개밖에 안 되니까 그 가장 대표적인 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메일 정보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증빙서류는 업종마다 요구할 수도 있고 요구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먼저 사업자 등록증 준비해 놓으라 하셨죠? 그거를 여기다 파일 첨부를 해서 업로드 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오면은 상세 정보 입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 상세 정보 입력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자, 스마트콜이 나오는데 요거는 가장 중요합니다. 자, 스마트콜을 해놓으면은 핸드폰으로 우리 가게를 열었을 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전화. 요 전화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우리 가게로 바로 연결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 스마트콜을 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매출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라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사장님들 다 동의해 가지고 쓰는 걸로 체크를 해 놓으십시오. 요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제가 요 다 신청이 끝나고 나면은 나중에 등록이 이제 오케이가 되면은 내 업체 이제 요런 그 메뉴가 하나 만들어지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스마트콜 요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마트콜이 어떻게 왔는지 요 통화 확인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최근에 통화한 기록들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전화들을 한 거예요. 이 고객들이. 예. 계속 우리 가게에 이렇게 문의 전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관심이 있고 이 우리 가게를 방문하거나 우리 가게를 이용하기 위해서 전화를 하는 거니까 이거는 매출과 아주 직접적인 그 연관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 업체 현황 여기도 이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기능이 또 있습니다. 여기에 통화 보고서가 있는데 이런 것들 통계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요건 최근 7일인데 최근 30일 내에서 조회를 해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전화 발신 번호를 우리가 알 수도 있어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요, 0505로 표시된 그 발신 번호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 고객이 이분이 전화를 했었구나. 혹시나 내가 전화를 못 받았다 그러면은 여기 보면 이런 뭐 그 전화 통화가 안 된 이런 그 빨간 그 글씨로 또 뜨거든요. 이런 것들은 전화 확인해 가지고 바로 확인해서 고객하고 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장님들이 해 놓으셔서 스마트콜을 잘 활용하시는 게 우리 매출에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홈페이지, 제가 그 우리 가게 홈페이지는 온라인 마케팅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꼭 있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이버 카페, 블로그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죠. 더 좋은데 바로 여기가 그거를 기록하는 란입니다. SNS까지 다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니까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카페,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이 입력을 할 수 있는 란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준비되어 있는 거 있으시면은 많이 넣을수록 좋습니다. 이런 걸 넣어주시면은 바로 여기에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나 이런 거. 요거를 이제 보고 클릭해 가지고 이제 우리 그 가게 이런 홈페이지도 이렇게 클릭해서 우리 가게에 대한 홈페이지도 고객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정보들은 고객들한테 잘 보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블로그 있으면은 블로그의 최신 그 소식들, 바로 요런 거죠. 뭐냐면은 블로그 카페 그 소식들, 이런 것들이 여기에 우리 그 업체 소개와 더불어서 요런 그 최근 글들이 노출이 됩니다. 고객들한테. 이게 또 굉장히 이제 우리가 그 리뷰라든가 평가 이런 걸 보고 바로 우리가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고객들이 이 집은 평가가 좋네, 아니면 이 집은 리뷰가 굉장히 좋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객들이 이런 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매출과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place 등록, 우리 업체 등록을 꼭 해줘야지만이 된다. 왜? 이거는 무료니까요. 그래서 이거 정성을 들여서 우리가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우리 가게가 매출에 많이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걸 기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공 서비스 해당되는 거 체크해 주시면은 제공 서비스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용 정보들이 들어가죠. 그런 것들 서비스 차원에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표 사진하고 업체 사진 제가 10장하고 120장 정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준비되신 만큼 여기다가 다 업로드해서 올려주세요. 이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바로 여기에 보이게 되는 거죠. 여기죠. 여기 사진들. 여기에 이 사진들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사진이 많을수록, 설명이 잘 돼 있을수록 고객들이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런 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세 설명. 그 다음에 상세 설명은 바로 이 업체가 어떤 데구나, 이런 거를 잘 이제 그 안내를 해줄 필요가 있죠. 고객들한테. 그래서 요거를 잘 기재를 해주시고, 찾아가는 길, 새로운 가게를 찾아갈 때 길찾기라든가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찾아가니까, 그러니까 뭐 주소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라고 이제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역 소상공인 광고는 요거는 이제 유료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광고와 연관되어 있는 거니까 나중에 요거는 별도로 광고고 같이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 다 이제 가입 절차를 밟아 주시면요. 요게 바로 되는 게 아니고 보통 이렇게 평일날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면 끝나고요. 주말 끼고 그러면 한 3, 4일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얘기하는 거는 한 5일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안 걸리고 인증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내 업체 정보가 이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스마트 플레이스의 가장 중요한 지도 정보를 지금 입력하는 거를 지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예약하기 하고 또 광고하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렇게 스마트 플레이스하고 연동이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다음 그 영상에서는 제가 이런 영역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자영업을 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코주부가 운영하는 마이샵 PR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요 왼쪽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코주부가 추천하는 영상을 이어서 보실 분들은 요 오른쪽 영상을 눌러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